좋은 아침입니다. 남해안 투어 5일차 날이 밝았습니다. 현재 위치는 전라남도 완도군 신지면 신지 명사십리 해수욕장입니다. 어제 청산도 일주를 마치고 신지 대교를 건너 가지고 이곳까지 또 들어왔습니다. 이곳에는 명사십리 해수욕장에는 요즘 피서객이 아무도 없기 때문에 한적하고 조용한 이런 환경에서 주차장 한쪽 끝쪽에서 이렇게 편안하게 또 하룻밤을 유숙을 했습니다. 이 주변에는 자동차도 다니지 않고 산새 소리도 들리지 않는 가운데 바람 소리만 가볍게 들리는 가운데 편안하게 하룻밤을 유숙하고 또 이제 오늘 일정을 준비하기 위해 가지고 텐트를 철거해 가지고 라이딩 준비를 하겠습니다. 자, 5일차 라이딩 출발합니다. 오늘은 신지도 명사십리 해수욕장 주변에서 출발을 해가지고 신지면 전체적으로 한번 일주를 하겠습니다. 그리고 난 다음에 다시 장영실 대교를 건너 가지고 고금도 쪽으로다가 진행하는 걸로다가 일정을 잡았습니다. 자, 오늘도 즐겁고 안전한 라이딩을 위해 가지고 화이팅 하겠습니다. 화이팅입니다. 자, 현재 제가 도착한 곳은 신지도에 있는 명사십리 해변입니다. 전국에는 또 명사십리 해변이라는 이름을 가진 곳이 상당히 많습니다. 하지만은 이곳에 오니까 또 특별한 명사십리 해변입니다. 이곳에 보니까 아주 드넓은 모래 백사장, 부드러운 백사장이 아주 저 멀리 끝이 보이지 않게 펼쳐져 있습니다. 명사십리 해변에 오면은 이렇게 흑설탕처럼 부드러운 모래밭이 드넓게 펼쳐져 있습니다. 자, 해변으로 가까이 좀 나가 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해변에 이렇게 나가면은 촉촉하게 젖어 있는 해변. 자, 아무도 밟지 않은 깨끗한 모래밭에 글씨를 써봅니다. 두바퀴 여행. 자, 두바퀴 여행입니다. 오늘 명사십리 해변까지 왔습니다. 명사십리 해변, 명사십리. 자, 해변에 나와가지고 신지 명사십리 해수욕장에 대해서 여기에 이야기가 있습니다. 3.8km 이르는 고운 모래와 깨끗한 수질을 자랑하는 모래밭이랍니다. 와, 대단합니다. 규모가 3.8km랍니다. 이곳에 블루프로그. 자, 신지 명사십리 해변의 공식 마스코트 개구장이 스머프입니다. 개구장이 스머프가 이곳에서 캔하고 병하고 이렇게 쓰레기를 주워 담아 가지고 끌고 가는 모습을 볼 수가 있습니다.
자, 현재는 명사십리 관광지 안쪽으로 들어왔습니다. 도로변에 표지판이 있어 가지고 들어왔더니 특별한 건 없습니다. 명사십리 해변에 나가는 그 길밖에 없습니다. 자, 아직까지는 이른 봄이다 보니까 우측에 갈대밭은 작년에 피었던 갈대가 말라가지고 잔잔한 상태로 서 있는 상태입니다. 자, 현재 저는 명사십리 해수욕장 맨 끝 지점까지 내려왔습니다. 내려오니까 동네 자그마한 항구가 하나 있습니다. 여기 이곳에서 보면은 저쪽으로 멀리 분포되어 있는 명사십리 해수욕장, 이 해수욕장 저쪽 끝이 건물이 보이는 곳, 저곳까지가 명사십리 백사장입니다. 거리가 3.8km, 약 4km 된다 해가지고 명사십리라고 합니다. 십리길 해수욕장, 그 해변에 처음부터 끝까지 주변을 둘러보았습니다. 명사십리 해수욕장 어제 이곳에 진입을 해가지고 지금 해안선 따라 가지고 여기까지 끝까지 내려왔습니다. 지금 현재 이곳이 석화포항, 여기까지 지금 내려왔습니다. 이 길이가 3.8km, 십리길이랍니다. 자, 현재 신지도의 날씨는 아침 기온이 영상 14도입니다. 다른 곳보다가 아주 온화한 기온을 보이고 있습니다. 더군다나 지금 바람 한 점 없이 잔잔하게 바람이 흐르기 때문에 벌써 훈훈한 느낌을 받고 있습니다. 오늘은 또 신지도에 공공근로 작업하는 날인가 봅니다. 마을에 또 어르신네들이 나와가지고 일하다가 잠시 쉬는 풍경을 볼 수가 있습니다. 자, 현재 신지도로 와가지고 이렇게 한 바퀴 둘러보고 있는데 이곳은 명사십리 해수욕장만 뚜렷한 윤곽이 나타나고 뭐 특별하게 보이는 건 없습니다. 또 지나가다가 보니까 여기에 신지 항일운동 기념공원이라고 있습니다. 이곳에서도 또 항일 운동이 또 일어났던 아마 그런 역사적인 배경이 있는 것 같습니다. 올라가 가지고 공원에 어떤 내용이 있는지 한번 알아보고 가도록 하겠습니다. 신지 항일운동 기념공원에 올라왔습니다. 이렇게 계단길을 따라 가지고 한참 동안 이렇게 올라왔습니다. 올라오니까 가장 높은 곳에 신지 항일운동 기념탑이 여기에 서 있습니다. 올라오다가 뒤돌아다 보면은 아래쪽으로 보이는 곳이 신지면 소재지 지역입니다. 신지도에서 가장 큰 소재지입니다. 이 주변이. 이곳에 항일 운동에는 어떤 내용이 있는가 한번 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여기에 보면은 일제 치하의 국권 회복을 위해서 치열하게 살다 가신 신지면 출신의 애국지사들의 공적을 기리기 위해 가지고 이렇게 여기다가 기념탑을 세웠다는 내용이 있습니다. 자, 바로 앞쪽에 보이는 것이 신지 항일운동 기념관입니다. 그리고 바로 좌측에 뾰족하게 솟아있는 것이 항일운동 기념탑입니다. 자, 안쪽으로 들어가 보겠습니다. 어떤 자료들이 전시되어 있는지 들어가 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옛날 고서들이 여기 있고, 이곳에 활동하신 애국지사들, 정석천 선생님, 김재갑 선생님. 자, 애국지사들의 약력이 여기 있고, 신문. 자, 항일운동 기념탑에서 아래쪽으로 다 내려다보면은 자그마한 또 저수지가 보입니다. 이 섬에서도 이렇게 대곡 저수지라고 저수지가 하나 이렇게 있는 것이 보입니다. 자, 현재는 신지면 소재지에서 이광사 문화거리라는 이정표가 있어가지고 아는 길로 다 따라가고 있습니다. 과연 그분은 어떤 분일까요? 이광사 문화거리. 자, 현재 제가 찾아온 곳은 이광사 문화거리 길을 따라 가지고 안쪽으로 들어왔습니다. 완도농협 신지지점 바로 앞쪽에 보면은 원교서결이라는 이런 비석이 크게 돼 있습니다. 자, 저도 이곳에 와가지고 이광사 선생님에 대해서 처음 알았는데, 이광사 선생님은 조선시대 때 서예가이자 양명학자로 알려져 있는 분입니다. 그분이 신지도로다가 유배 와가지고 머물렀기 때문에 이곳에 이런 유적들이 남아 있습니다. 여기에 보면은 원교 서결이라고 해가지고 이런 책자에 대한 이렇게 원본이 있는데, 원교라는 것은 이광사 선생님의 호가 원교라고 하는데, 그분이 서예에 대해서 이론을 갖다 체계적으로 이렇게 글을 써 남긴 책을 갖다가 원교서결이라고 한답니다. 자, 이 문화거리를 따라 가지고 안쪽으로 또 어떤 유적이 있는지 둘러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이광사 문화거리 골목길을 따라 가지고 마을 안길까지 계속 진행을 해 보도록 하겠습니다. 이곳에 오니까 신지중학교도 있습니다. 신지중학교 울타리에 보니까 또 자, 이광사 선생님의 글씨체를 가지고 이렇게 담장 아래에다가 장식한 것을 볼 수가 있습니다. 자, 이광사 선생의 유배지가 있다 그래가지고 찾아왔습니다. 금곡리라는 이 표지석을 보면서 안쪽으로 들어가야 된답니다. 길을 몰라 가지고 지나가는 이 동네 마을 분들한테 한참 질문을 해가지고 찾았습니다. 안쪽으로 들어가 보도록 하겠습니다. 이곳에도 지나가다가 연로하신 분을 만나가지고 물어봤더니만은 귀가 어두워가지고 자꾸만 다른 소리만 하십니다. <laughs> 참 어렵게 찾았습니다. 자, 이광사 문화거리 길을 따라 가지고 마을 안길, 골목길을 뱅글뱅글 돌아가지고 어렵게 이곳까지 찾아왔습니다. 원교 이광사 유배지입니다. 이곳을 찾아오는 데는 마을길이 너무 복잡해 가지고 마을 주민들한테 물어 물어 가지고 이곳까지 왔습니다. 이광사 유배지는 옛날에 영조시대 때 큰아버지의 어떤 그 정치적인 어떤 사건에 연루돼 가지고 유배를 가게 됐는데, 이곳에 와가지고 또 약 한 15년 가량을 유배지 이곳에서 생을 마감할 때까지 72세까지 15년 동안 이곳에서 살았다는 집입니다. 이것을 지금 현재 최근에 아마 복원을 해 놓은 것 같습니다. 이렇게 이 땅에다가 복원을 해 놓은 상태입니다. 옆에는 장독대도 아직까지 깨끗하고 새로 복원한 이런 집이 아주 깨끗하게 단장이 되어 있습니다. 아직까지는 최근에 복원해 놔 가지고 손때가 묻지 않아 가지고 너무 깨끗해 가지고 옛 정취를 느끼기 좀 어렵습니다. 다만 옛 정취를 느낄 수 있는 것은 이런 옛날 고품들 때문에 약간의 그걸 느끼지만 아직까지는 좀 분위기가 어울리진 않는 분위기 같습니다. 자, 신지도에 들어오면은 특별히 눈에 띄는 것은 없습니다. 명사십리 해수욕장은 세계적으로 또 유명하게 알려진 곳이지만은 그곳 외에는 일부 항일 운동을 하셨던 그분들의 전적을 남긴 기념탑이 있고, 또 이곳에 또 조선시대 서예가로 또 유명하신 이광사 선생님의 거리를 이렇게 만들어 놓은 거, 그 외에는 뭐 특별히 볼만한 게 없습니다. 이곳에서 신지도 일주를 마치고 저는 다시 저쪽에 장보고 대교를 건너가 가지고 고금도로다가 이제 진행을 하도록 하겠습니다. 지나가다가 마을 담장에 기록되어 있는 재미있는 문구가 있어서 보고 있습니다. 조선의 글씨는 뛰어난 작품이 적은데 근래에 이광사가 있어 그 사람만 홀로 세상에 유명하다. 다산 정약용 선생님이 이런 얘기를 했다는 그 기록이 있답니다. 자, 조금 전부터 자전거가 잘 안 나가고 무슨 간섭된 소리가 계속 들리는 것 같아 가지고 자전거를 세우고서 지금 점검을 하고 있습니다. 와, 근데 이 또 자전거 또 문제 생긴 것 같습니다. 와, 이거 큰일 났다 진짜. 와, 여기 보면은 이 허브에 지금 쇳가루가 막 나오고 있습니다, 여기에. 야, 이번에 또 이거 문제가 됐습니다. 이거 자전거.
이거 뭡니까? 이거 한번 자전거 또 뜯어봐야 되겠습니다. 아무래도 이것도 심각한 문제가 생긴 것 같습니다. 이거. 와, 이거 어제부터 약간씩 뭔가 좀 소음이 들리기 시작했는데 지금 자전거 잘 안 나가가지고 보니까 무슨 저게 보니까 허브에 뭐 쇳가루가 지금 나오고 있습니다 지금. 와, 이거 이번에 여행 또 망친 것 같습니다. 아무래도 이 허브가 문제 된다면은 더 이상 이거 기동하기 또 힘들어지는데, 참 이건 문제입니다 진짜. 일단은 앞바퀴를 분리를 해봐야 되겠습니다. 앞바퀴를 분리해 가지고 뭐가 문제가 생겼는지 한번 봐야 될 것 같습니다. 큰일 났네 진짜. 야, 이거 자전거 이거 짐 때문에 마음대로 안 되고. 야, 자전거 이제 야, 돌아가. 야, 억지로 돌아갑니다. 억지로. 오, 와, 우와, 나 망했다 정말. 이거 뭡니까 이거? 이거 허브가 지 맘대로 움직입니다. 이거 덜렁덜렁 부러졌어. 하, 큰일 났네 이거 진짜. 와, 와, 반대쪽에도 이렇게 end cap이 다 깨져가지고 저 완전 튀어나왔습니다. 이거 이렇게 이거 이 허브가 덜렁덜렁 하는데 이거 어떻게 갑니까 이거. 와, 정말 큰일 났네 진짜. 와, 이번에도 여행 망쳤다 진짜. 와, 이거 어떡하란 말이야. 완전히 end cap이 완전히 부러져가지고 이렇게 덜렁덜렁 돌아다닙니다. 이렇게로. 반대쪽은, 야, 역시 반대쪽도 이렇게 깨졌습니다. 다 깨져가지고 다행히 아직까지 베어링은 살아있기 때문에 어떻게 응급조치를 해가지고 움직여 봐야 되겠습니다. 와, 어쩌면 이렇게까지 다 마모가 다 된 거죠 이거. 이 응급조치를 해가지고 이동을 해야 되는데, 자, 허브가 뭐 이 정도 움직이는데 이거 어떻게 갑니까 이거. 큰일 났네. 일단 조립을 한번 해보겠습니다. 와, 자캠 나와가지고 이거 벌써 세 번째입니다. 벌써 작년 가을에 전국 국토종주 전국 일주 하면서 5일 만에 또 휠셋 파손돼 가지고 또 복귀를 했었고, 이번 봄에는 코리아 둘레길 종주를 한다고 장평키로 종주를 하겠다고 그 아주 큰 저게 프로젝트로 또 해가지고 나왔다가 5일 만에 결국은 휠셋 앞뒤에 파손되는 바람에 결국은 복귀했는데, 이번에 남해안 투어 나와가지고 결국은 5일 만에 또 이렇게 휠셋이 파손됐습니다. 이거 무슨 5일에 저주가 걸린 겁니까 도대체? 와, 진짜.
살려주세요 정말. 그래도 지금 발견했으니까 조금만 더 이동을 한번 해보겠습니다. 조립을 해가지고 살살 이동해가지고 다행히 그래도 자동차가 멀리 안 있고 완도항 주변에 있기 때문에 이곳에서 1시간만 이동을 하면 됩니다. 그렇기 때문에 어떻게 살살 한번 이동을 해가지고 완도항까지 이동을 해보도록 하겠습니다. 그나마 멀리 안 나와가지고 천만다행입니다. 자, 저는 신지도에서 빠져나와가지고 지금 완도 가는 길과 고금도 들어가는 길 삼거리까지 왔습니다. 예정대로라면은 이쪽에 장보고 대교를 건너가지고 고금도로다가 들려가려고 준비를 하고 있었는데 자전거 고장으로 나가지고 결국은 물 건너갔습니다. 아마 들어가지 말라는 계신가 봅니다. 그래도 장보고 대교를 건너가지고 고금도까지 안 들어가고 이곳에서 자전거 고장 난 것이 천만다행인지도 모릅니다. 고금도 들어가가지고 약산도 생일도 내일도 막 들어가기 시작했으면은 그곳에서 진짜 완도항까지 돌아오기 무척이나 힘들 뻔했습니다. 천만다행이라고 생각하고 완도 방향으로다가 눈물을 머금고 가겠습니다. 자, 현재는 신지도에서 나와가지고 신지대교까지 사방사방 왔습니다. 사방사방 올 수밖에 없는 게 자전거 무너질까봐 살살 왔지만 앞바퀴가 안 돌아갑니다. 잘. 그래가지고 어렵게 여기까지 왔습니다. 지금 신지대교를 맞이했습니다. 신지대교에서 완도항까지는 약 한 6km 정도 남았습니다. 신지도에 오면은 신지대교가 있는데 이곳에는 나가는 길은 이렇게 우측에 자전거가 갈 수가 있는 넓은 통로가 있습니다. 근데 어제 들어올 때는 반대쪽에는 차선으로다가 오면서 좀 불편한 느낌을 받았지만은 나갈 때는 이쪽 통로를 이용해 가지고 아주 편안하게 나갈 수 있을 것 같습니다. 계속해서 사방사방 조심해서 나가도록 하겠습니다. 자, 저는 드디어 완도항 주변에 자동차가 있는 곳까지 왔습니다. 자전거가 무너질까봐 살곰살곰 아주 충격 안 받게 오느라고 시간도 많이 걸리고 앞바퀴가 안 돌아가 가지고 아주 어렵게 여기까지 왔습니다. 자, 자캠여행 5일차의 저주 한 번, 두 번, 세 번을 겪었습니다. 이제는 더 이상 없을 거라고 예상합니다. 자전거 정비를 철저히 해가지고 다음 자캠은 또 도전을 하겠습니다. 파이팅입니다.